제가 우선은 그동안 진료 잘 받으셨고요. 질문 간단하게 드릴 건데 질문에 대한 대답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어떤 질환으로 내원하셨습니까?
아, 궤양성 대장염으로 예, 내원했습니다.
네.
예.
아, 네. 그러면 궤양성 대장염이 발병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천십사 년 사월에 그때 알게 돼서 한 이 년 이제 조금 지났습니다.
네. 이 년 정도 지나.
예.
그동안 그러면 어떤 치료를 받으셨어요?
음, 일반 저 종합병원에서 계속 양약 치료로 예, 펜타사나 이런 항생제, 항균제 약 계속 복용하고 뭐 위보호제도 먹고 예, 계속 먹다 먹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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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오랫동안 양방 치료를 받으셨는데 받으시면서 따로 부작용은 없으셨어요?
네. 네. 그 전에 이제 좀 심했을 때 그 아까 그 무슨 약이랬죠? <laughs> 스테로이드 그거를 복용을 해서 약간 얼굴이 붓고 그런 증상은 좀 있었는데 뭐 장기간 복용하는 게 아니어서 단기간 복용해서 그 다음에 이제 좀 돌아오긴 했, 했어요.
스테로이드, 네, 복용하셨던가요?
예.
아, 네. 그러면 어, 양약 복용을 하시다가 eziss 한의원에 내원하신 계기는 어떤 거세요?
음, 항생제를 계속 이제 일 년간 장기간 복용하다 보니까 어, 어쨌든 이게 면역 질환이어서 같이 이 면역력을 좀 증진시켜주면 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원인적인 거를 먼저 치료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오게 되었습니다.
네.
예.
아, 네. 그러면 eziss 한의원에서 어떤 치료를 받으셨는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어, 일단 면역력 전반적인 그 면역력을 위한 그 한약과 그다음 봉침도 좀 단기간 맞았었고 그리고 쑥뜸, <laughs> 쑥뜸 그리고 그냥 일반 침에서 예, 그렇게 계속 음, 예, 받았습니다.
네, 예. 네. 네. 받으셨고 지금 이제 치료가 한, 거의 이제 끝나셔서 오늘 동영상 촬영도 해주셨는데요.
예.
그러면 현재까지 얼마나 치료를 받으셨고 내원 전보다 어떻게 좋아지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 년 정도 예.
네.
아, 치료일 기간은 한 일 년 정도 됐고 어, 처음에 중간, 아니, 중간중간에는 이게 좀 호전됐다가 또 약간의 좀 또 나빴다가 또 약간 그런 증상이 있긴 했었는데, 이제 그 양약을 펜타사 들어가는 모든 약을 다 한 이 개월 전부터 끊고 나서부터 이제 지금은 뭐 변도 가스 차는 거 약간은 뭐 있지만, 어, 다 정상적으로 모든 게 예, 좋아졌어요.
네. 네.
그래서 체력적인 것도 좀 체력이 많이 약했었는데, 예, 체력적인 것도 조금 음, 좋아지고
음, 네.
얼굴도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어, 이제 같은 증상의 환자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그러니까 양약이 어쨌든 질환 치료, 치료를 위해서 쓰이는 거지만 어쨌든 내성이라든가 또 오래 복용, 복용을 하게 되면 몸에 또 좀 안 좋은 부분도 많아서 또 이 궤양성 대장염은 면역 질환이니까 같이 이렇게 한약하고 복용을 하면서 차츰 양약을 끊어가면 더 조금 그 호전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동안 치료 받으시느라고 처음 예상했던 치료 기간보다 조금 길어지긴 했는데요.
네, 네,
그쵸? 일단 경과가 좋으셔서 이제 치료 종결하시게 되셨고, 또 동영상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